어, 처음에 이곳이 시작되었던 계기는 그 마을에 있는 어, 조손 가정의 아이들이나 한부모 가정의 아이들이 새로 들어온 이주민과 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 동고동락 협동조합에서 공간을 마련해서 아이들을 만나는 그 시간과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공간이 시작이 되었고요. 어, 아이들이 이 상상놀이터의 문턱을 넘어오는 순간 어, 살아나고 피어난다는 느낌이 제가 들거든요. 내가 무엇을 해도 나를 인정해주고 내가 최고가 될 수 있는 공간이야 라는 그 느낌을 아이들 표정이나 행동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가장 이곳에 있는 게 제가 어, 뿌듯하고요.
그러니까 마을 공동체에 어울리는 건강한 빵과 그다음에 지역 특색이 살아나는 빵을 만들기 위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외부에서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저희를 많이 알아주시고, 그리고 남해에 있는 분들도 이제는 거의 다 마을빵집 동동이라고 하면 알아주시는 것 같고, 저희 빵은 일단 화학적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빵들이고요. 그다음에 제가 오랫동안 키워왔던 천연 발효용을 가지고 빵을 만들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남해에 어울리는, 그러니까 남해에서 나는 특산품들, 시금치라든지 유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남해다운 빵, 그런 지역적인 특색을 가진 빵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협동조합은 그 더불어 행복한 마을 공동체를 목표로 하는 그 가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어, 지속 가능한 마을을 목표로 마을에 필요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시작한 거는 아이들 돌봄 공간인 상상놀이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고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시작을 했던 거고요. 빵집도 마을에 빵집이 없어서 마을 주민들이나 어, 관광객들이 이삼십 분 걸리는 읍에까지 나가야 되는 불편함들이 있어서 그런 좀 필요에 의해서 빵집을 했고요. 어, 식당 같은 경우에는 마을 주민들이 편하게 와서 먹고 또 아이들 돌봄 급식을 저희들이 하고, 하고 있습니다. 방학 동안에 돌봄 급식을 하고 있는데, 어, 지역의 학교, 에, 마을의 필요 이런 것들이, 어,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동고동락 협동조합을 응원하고 예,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도 어, 여러분 조합원들과 또 지역 주민들과 좀 더 나은 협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그런데 어제는 녹화라서 이걸 했는데
아.
예.
실시간이라서 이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아,
아, 그래요?
<laughs> 효과도 안 나죠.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네, 우리 여기 마을빵집.
어디죠? 네.
네, 동고동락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마을빵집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인사 한번 어제도 인사를 멋지게 해주셨는데 한번 다시 갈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해 상주 동고동락 협동조합에서 사무과장을 맡고 있는 심무겸입니다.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제 밀짚 모자를 쓰셨을 때 몰랐는데 오, 잘생기셨어요.
예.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밀짚 모자 벗고 셔츠도 입고, 예, 이렇게 한번 해봤죠.
물,
예.
어,
물건 잘 팔리겠다. 삼촌 얼굴 보고 우리
네.
어, 아까 막
사장님 얼굴 보면.
아, 저 얼굴이 빨개지는 것 같은데.
사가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어떤 제품들을 소개해 주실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저희가 우선은 올해 저희가 처음 사, 사업으로 시작하고 있는 밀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밀키트.
네.
밀키트.
저희가 일 년 단위로, 아, 매달 한 번씩 나가는 밀키트인데, 네,
매달.
매월, 네.
매월. 네, 매월 나가는 밀키트인데, 저희가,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상품뿐만 아니라 이 남해 상주에 활동하고 있는 뭐 새집의 공동체나 미조면에서 활동하시는 그런 상품들도 저희가 대리 판매하고, 네, 지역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밀키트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어. 음. 오.
네네. 가격, 가격은 어떻게
어.
아, 가격은 매달 삼월, 아, 매달 삼만 원이고요.
하죠? 월
월 삼만
삼만 원.
네, 그 대신 무료 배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
무료 배송.
네, 그리고 일 년 결제로 해주시면 저희가 한 달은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무료 배송.
아, 일 년을 결제하면 한 달은 무료.
어.
네, 맞습니다.
오, 그거 괜찮다.
오.
네, 배송비도 들지도 않고 딱 좋죠.
네네.
네.
아, 그 밀키트.
유월에는 어떤 제품 나갔어요?
그래요.
유월, 유월은 다가오는 수요일 날 저희가 멸치 쌈밥 나갈 거고요.
지금 유월. 멸치 쌈밥.
멸치
네, 멸치 쌈밥을,
유명하죠. 또 남해 하면 멸치 쌈밥이죠.
쌈밥.
네, 그걸 준비했던 이유가 유월이면 지금 멸치가 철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제철에 좋은 음식 드시는 게 조-, 건강에도 좋은지라 미조에서 저희가 멸치 쌈밥을 구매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어, 반조리로
반조리, 아니 가공된 상태로, 예, 바로 받아보셨습니다.
가공된 상태로. 그러면은 그거를 받아서 라면처럼 그냥 레시피대로 끓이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양념장이랑 이런 거는 본인이 제조해야 되는 건지.
아, 본의적으로 아, 만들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네.
저희가 거기 안에 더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가 이거를 저희가 따로
어.
있겠죠?
적은 레시피가 있거든요.
설명서가 있겠죠.
네,
어.
음.
시금치를 저희가 시금치 철이 지났지만 그걸 말린 것도 있거든요.
네.
그 말린 것을 바닥에 깔고 위에 멸치 쌈밥을 조리해도 훨씬 맛있거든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한 조리법도 저희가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품은 믿을만 하고 맛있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일 년치를 한 번에 구매를 하시면 한 달이 빠진다는 거.
네.
무료, 네. 한 달 무료.
이게 중요한 사실이죠.
네, 그리고 열한 번 배송비 무료.
열한 번 다 배송비가 무료고.
예, 맞습니다.
모두?
예.
어.
그 요 앞에 보니까 제가 어제 하, 이걸 못 먹었잖아.
예.
이게 없어가지고 이걸 못 먹었잖아. 여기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지금 빵 냄새
아, 네.
식권이 없어가지고 어제
때문에 제가.
네.
시식을 못했어요.
네.
매정하게 이거 없으니까 안 주더라고.
<laughs> 진짜.
아, 예. 아, 어저께.
이게 없으니까 안 줘요.
네.
자기 가게 홍보해 주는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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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맛은 봐야지, 맛은 봐야지.
아우, 네, 아, 네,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 이거는 시식이잖아요.
네. 팔천 원.
너무 빵 냄새가 좋아서.
자, 하나 더!
어, 네. 어, 이거 말고 다른 거.
이거는 무료잖아. 이거는 무료.
네.
좀.
아, 이거 말고 대파빵 이거 한번 뜯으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예, 저희가 대파빵은 저희가 마-, 생산하는 쌀로 베이스로 하고요.
대파빵. 음.
그다음 남해에서 대파를 생산해서 조리하여 올린 쌀이 올린
헉.
안에, 안에 파가 있어,
빵이거든요.
동네
네.
파가.
쌀에다가, 동네 파에다가.
네, 맞습니다.
음.
저희가 쌀 같은 경우에는 지역 초등학교 중학생들과 함께 쌀을 생산하고 있거든요. 네.
아, 아까 그 은다랑미.
예, 은다랑미 맞습니다. 앞서서
야,
음.
보고 오셨을 텐데요.
파가 들어가 있는 빵은 처음 봤어요. 그것도 대파. 대파.
대파빵.
네, 이대로 바로 씹어 드셔도 대파 먹으면 더 향이 고-, 좋겠죠?
대파빵은 대파 먹어야 맛있나요? 그래, 대,
예.
빵을 대파 먹는.
대파는 대파. 대, 대파빵은 대파 먹어야지.
네, 맞습니다.
우리 진실 씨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근데 안 그래도 저희 빵집에 많이 방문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요.
네.
제가 그 빵집이 약수탕일 때부터
네.
그러니까 빵집이 목욕탕을 이렇게 리모델링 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단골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저희가 십오 년 동안 방치되어 있는 목욕탕을 리모델링해서 빵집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사실 목욕탕이란 공간이 넓잖아요. 근데 단순히 빵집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들어오시면 그 넓은 공간을 마을 주민들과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파 향이
음.
예.
은근한 게 이게 맛이 상큼하다.
예.
예?
야, 살짝 더 대파 먹으면 진짜
예.
그래요.
대파 향이 장난 아닙니다.
대파야 진짜 맛있지.
직접 농사지은 쌀 밀로 또 빵을 만드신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번에 새로 나온 빵이고요. 통밀빵이요. 네.
통밀빵. 통밀 밀도 농사 지으셨어요.
예, 밀은 저희가 이것까지는 산청에서 우리 밀로 하시는 분들에서 사서 했는데, 근데 저희도 어차피 농사 지으는 거 저희 다락논에서 하는 거 그 남는 공간 밀을 한번 심어보자.
음.
그래서 나온 게 요렇게 지금 밀이 생산되었고요.
음.
저희가 육백 평을 밀을 했는데 솔직히 한 사십 포대는 나와야 되는데 아직 저희가 뭐 전문 농사꾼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열일곱 포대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오.
예, 아쉽지만 뭐 다들 그런 가치를 아시고, 예, 이용해 주시니까, 예, 저희가
아이고. 농사가 쉽지 않다.
아까 제가 얘기를 듣기는 온 마을이 함께 짓는다고 그랬어요,
귀한 빵이네, 귀한 빵.
예,
맞아요.
농사를.
맞습니다.
그러니까 온 마을의 정성이 다 녹아 있는 거지.
네, 저희가 귀농 귀촌하신 분이라 농사가 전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 마을 주민들 이장님들께서 특히나 농사 하시는 법을 또 도와주시고 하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분들이 모판을 만들고 하는 부분은 저희도 경험이 없는데 그분들이 직접 아이들에게 교육해 주시니 훨씬 좋은 시간입니다.
음. 음. 어.
예.
어, 맞아요. 이 시그니처 메뉴가 대파빵도 있고, 또 여기 우리 시식했던, 어, 시식했던 대파.
네, 통밀빵도 있고요. 네, 팡팡팡.
어, 대파 그대로 있네.
네. 네, 네, 맛있죠?
어, 굳이 보고 싶지 않은데. <laughs> 통밀빵도 있고.
네, 통밀빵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빵이라고요?
바질 토마토 식빵입니다.
바질 토마토 식빵.
네.
이것도 보들보들하게 목이 메지 않고 촉촉하게 먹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다.
네. 예. 예, 맞습니다.
혼자 다 먹, 혼자 이거 다
야, 대파빵 이거 먹을수록 맛있네요.
네.
드실 거예요?
아니, 파가 씹히는 게 이게 식감이, 야, 이런 식감 처음이다.
예, 맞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네, 커피랑, 어, 어.
음.
또, 또 추천하는 빵 있어요? 하나 먹어볼게요.
음.
우리 식권 두 개인데 한 개 더 먹을 수 있다, 이가.
저는 추천하는 빵 한 개 더. 제 취미로는 본다면, 아, 이것도 괜찮습니다.
아, 빵 맛있다!
구운 핫도그.
구운 핫도그!
보통적으로 저희가 핫도그라는 거를 튀겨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어. <laughs> 근데 저희가 이 뒤쪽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어떻습니까?
아, 이거 치아, 치아바타 빵이네?
씹는 순간, 아, 맞아.
나 치아바타도 완전 좋아해.
치아바타 위에 대파를 올린 거라 그래서 쫄깃쫄깃하죠. 예.
음.
아, 다행입니다. 이거 어떻습니까?
튀깁니다.
예, 기름기도 없어서 저희가, 예, 소세지도 오븐에 굽고 빵도 오븐에
<laughs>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구우니까 오히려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속이 촉촉해요.
예,
어,
이것도
저희 빵들은 다
맛있어.
촉촉해, 이것도.
촉촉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둘이 먹을 테니까 진행을 좀 해요.
음.
응.
아, 진행을요. 저희 보신
이거 맥,
빵이 너무 맛있어.
일단
맥주랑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맥주 한 잔.
아, 맞습니다. 맥주.
맥주.
아, 어딨노?
맥주 아니면 커피.
무슨 빵을 맥주랑 먹어요.
아, 아유, 저희 빵집에 맥주도 같이 팝니다.
오! 아유.
빵집 맥주도 팔아요?
예, 저 유럽이나
맛있는 음식은 알코올과 같이 먹는 게 그 맛을 더해주는.
독일에서도, 예, 맥주랑 같이 먹는 빵입니다.
음.
제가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잘 몰라요.
아, 제가 진행해도 된다고요?
<laughs>
음.
<laughs> 일단은 마을 우리 초딩들 보고 있을 거거든요.
직접 진행해 주세요.
안녕, 아저씨 나왔다. 윤지야, 윤서야, 샤론아, 안녕. <laughs> 네, 됐습니다.
얘들아, 안녕. 이 꽃은 꽃도 직접.
아, 아까 네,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 상주가 다락논이 많은 지역이거든요.
음.
근데 기계를 쓸 수 없으니까 결국 인력으로 해야 되고, 지금은 노령화가 되다 보니까 방치되는 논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논들을 마을 어르신들이 빌려주시니까 저희가 라벤더도 한번 심어보고, 네, 그렇게 오만 거 다 해보고 있죠.
싸우지들 마세요. 나중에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
아니, 저 파, 파 있는 데가 억수로 맛있어요.
그럼, 그럼.
파 있는 데가.
아, 줬다 뺏지 말자. 나 진짜.
아, 맛있으니까 안 주잖아. 진짜 빵 맛있어요.
음, 정말
네, 맞습니다.
어, 그지? 이 과다한 액션, 오버 액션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촉촉해요.
팥빵, 대파빵.
촉촉해요.
네.
와, 대박이다.
대파가 달아. 구운 대파 달다. 그죠?
네.
음.
저희가 굳이 저희 어, 어, 감사합니다.
음.
드셔보십시오.
드시고, 어, 드시고 하나 사가세요.
지금 들고 가신 거 바질 토마토. 저희가 바질이랑
음.
바질 토마토.
토마토도 저희 농장에서
음.
농사 지었어?
네, 생산하거든요.
헉! 어, 여기 농사 다 짓고, 빵도 팔고.
저희가
직접 농사 짓고, 어, 좋은 재료 쓰고, 어, 온 마을이 정성을 다 쏟아
네, 네, 맞습니다.
음.
부었고, 어떻게 제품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예, 저희가 마을이라고 하면 시골이라고 하면 극단적으로 치우치기 쉬운데 저희 조합이 마을 경제 생태계를 한번 조성해보자.
음.
이거 이게 저희의 미션인지라 생산부터 가공 판매까지 한번
음. 아.
음.
저희 마을 안에서 일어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예.
음. 드세요, 드세요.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
예, 방송 중에도 시식해보신 분들이 얼마나 맛있으면 또 와. 아까 오신 아저씨거든. 또 와. 맛있으니까 또 오잖아.
바질 토마토.
봐봐. 예.
음.
보통 마을 기업 뭐 이런, 이런 데서 뭐 만들면 그냥 우리가 사주자 이런 개념이 많았어요, 지금까지.
예.
근데 맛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맛있죠.
재료 좋고 정직하고, 그죠?
네. 맞습니다.
거품 없고.
네.
음. 공간도 추억이 가득하고 넓고 쾌적해서, 어, 모임하시기에도
네.
아, 그
좋은 공간이에요.
네.
빵집이요?
네, 여기에 빵집.
어, 뭐 채창에 뭐가 올라오나 봐요.
뭐라카노. 음.
빵을 끝까지 손에서 안 놓네, 우리 진실 씨가.
동자씨 아주 화이팅. 어, 동자씨.
진짜 맛있나 봐. 응?
우리
아니요.
아까, 아까.
아이인가 봐요.
<laughs>
보시는 분 있습니다. <laughs>
그래, 우리 빵 아저씨를 동자씨라고, 동동의 아저씨라고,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동자씨라고, 네, 동자씨라고
네. 네.
음.
부르신대요.
왜 삼촌이라 안 하고 왜 선생님이라 안 하고 그래요?
우리 어린이들이.
거리를 좀 두려고 하고요.
음.
저희 세대는 뭐 아저씨라고 하면 원빈 씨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건 개념은 아니고요.
아, 아저씨.
예, 아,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어, 그, 전혀 떠오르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예,
<laughs>
그 아저씨 이미지는 아니에요.
예, 저는 거리를 두고 싶은 아저씨.
아니에요. 응. 형, 형,
예, 그렇습니다.
음.
오빠, 오빠.
그럼 동자씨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죠.
네, 밀키트.
밀키트, 어, 제철마다 나가는 밀키트가 한 달에 삼만 원인데
밀키트.
네.
일 년, 일 년을 구매를 하시면 한 달치가 빠져요.
일 년. 네, 이십칠만 원?
네. 그렇죠.
이십칠만 원 맞죠?
한 달이면
삼 곱하기 십일이면 삼십삼만 원이죠.
근데,
삼십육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 삼만 원
아,
삼만 원 빠지니까 삼십삼만
빠지니까 이건
아니, 아니,
원이죠.
먹는다고 계산을 지금.
<laughs> 미안. 다 못 먹어서 머리가 안 돌아간다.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그리고 유월 달은 지금 밀키트 제품이
멸치!
멸치 쌈밥 세트로 나갈
멸치 쌈밥.
멸치,
거고요.
어.
싱싱한 남해, 또 남해안 멸치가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유명하거든요.
어.
싱싱한 멸치.
입맛 돋우는 멸치 쌈밥. 그리고 빵, 빵.
네.
네.
직접 농사 짓고,
네.
음.
어, 직접 만든
네,
음.
빵을 저기 어디서 판매하죠?
맞습니다.
이 빵집이?
저희가 남해 상주 은모래 비치라고 그 앞에 저희 목욕탕 굴뚝에서 저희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찾아오기 쉬우시라고 딱 상주 도착하면 목욕탕 굴뚝 보이니까 한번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디서나 보이는 목욕탕 굴뚝이고 지금 마늘 한우 축제 현장에 오시면 우리 동고동락 요 부스에서 오늘 아침에 구운 신선한 빵 맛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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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바로 채널 링크 보시고 들어오셔서 구매하시면 한 달치가 무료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동고동락 우리 맛있는 우리 어, 품질 좋은 제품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바로 구매 예약 눌러주세요.
네, 많이 구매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린 또 다음 제품 소개하러 가볼까요?
네.
네, 우리 과장 많이
아, 아쉽다.
아쉽다.
파시고요.
네.
저는 딴 데 또 소개하러 가볼게요.
네.
몇 개 갖고 가자.
아, 지역과 함께 해야죠.
어.
네.
어, 갖고 가자.
가실 때 또 와주세요.
저, 저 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